아이들 데뷔 앨범 미 빌보드 월드앨범 차트 7위. 신인 걸그룹 여자 아이들의 데뷔 앨범 I AM이 빌보드 월드앨범 차트에서 7위에 등극했다. 10일 소속사 큐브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여자 아이들의 첫 번째 미니 앨범 I AM이 오늘 10일 빌보드 월드앨범 차트에서 7위에 이름을 올렸다. 앞서 여자 아이들은 지난 2일 정식으로 데뷔한 후 아이튠즈 K-팝 차트에서 타이틀곡 라타타, 레터터로 미국, 영국, 프랑스, 호주, 벨기에, 캐나다, 독일, 인도네시아, 터키, 싱가포르 등 전세계 11개 지역 1위에 오르는 기록을 세운 바 있다. 특히 여자 아이들의 데뷔 타이틀곡 라타타, 레터터 뮤직비디오는 공개 일주일 만에 600만 조회수를 돌파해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팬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으며 큰 사랑을 받고 있다. 빌보드 앨범 차트 7위를 기록한 여자 아이들의 데뷔 앨범 I AM은 앨범명과 같이 나라는 아이를 표현하며 6명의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팀 아이들의 색깔을 보여주는 여자 아이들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이다. 타이틀곡 라타타는 멤버 소연이 히트 작곡가 빅산초와 함께 작사, 작곡에 참여한 곡으로 강한 후렴구가 인상적인 몸파톨로 차분하지만 열정적인 비트와 사랑에 빠져 이 밤을 불태우도록 신나게 춤추고 싶은 마음을 레터터라는 의성어로 표현한 재치가 돋보이는 곡이다. 한편 여자 아이들은 지난 2일 첫 번째 미니 앨범 I AM을 발매하고 활발히 활동 중이다.